좀 닫아놔야 될 것 같아요. 유리 안에 새 집이 있습니다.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그 여민전 지역 화폐 카드를 이용해서
A few moments later. Tomorrow.
어젯밤에 도착해서 여기 주차를 했는데 아침에 보니까 jium campingcar 사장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초록이 옆에 주차를 했습니다. 근데 보면 거의 색깔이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이거 아, 고맙습니다.
<laughs> 초록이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핑크하고 초록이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거의 뭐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이런 식으로 해서 넓은 공간에 캠핑카들, 이쪽에는 거의 카라반 위주로 있는 것 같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카라반하고 여기 보면 행사도 많이 준비가 된 것 같고, 여기는 보니까 같은 차량 세 대가 나란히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하에 가면 화장실하고 샤워장이 있더라고요. 저는 어떤 공간인지 궁금했었는데 가보니까 여기는 지하 주차장이더라고요. 승용차들이 주차하는 지하 주차장에 넓은 지하 주차장이 보이죠? 여기에 화장실하고 심지어 샤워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번 행사를 준비한 세종시에서 구입 지시입니다. 이 차량들이 이쪽에 많이 모여 있는 것 같네요. 양쪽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보시면 가운데 공터를 연결하는 도로 쪽에 다 이런 식으로 캠핑카, 카라반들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아, 저기 멀리 그 jium campingcar 였던 빨간색 유니버스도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 차량을 세종에 사시는 분이 구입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전거도 많이 여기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 원래 여기 있는 대수보다 아마 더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오기 전에 그 카페에서 자전거 대여를 희망하시는 초록이가 이번에 참가하면서 소속되어 있는 카페는 댕길교라는 카페입니다. 올바른 캠퍼분들이 많이 모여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카페 마크는 이겁니다. 제가 참여를 한다는 의미에서 스티커는 구입을 해서 이 초록이 앞쪽에 붙이는 건 싫어해서 제가 코팅을 해서 꽂아 두었습니다. 도심 속에 이런 식으로 캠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세종시에서 마련해 주신 것 같습니다. 뒤에는 높은 건물들이 있고 거기에 이런 식으로 캠핑카들이 주차되어 있고, 어제 사장님은 도착하지 않으셨는데 여기에 기존에 지음 캠핑카 버스에서 댕길교 카페 분들하고 소소한 여러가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밤 늦게까지. 어제 이 유니버스에 한 15분? 몇 분이었지? 하여튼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모여서 술잔을 기울이기도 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갈 수가 있죠. 유니버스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자전거 빌렸습니다. 온종일권에서 1,000원 결제했고요. 아, 가족이 다 이렇게 자전거 타고 하니까 이것도 괜찮네. 그 조그맣던 아들이 벌써 이렇게 커버렸네요. 아이고 아이고 까분다. 세종 여기 하늘 호수공원? 호수가 좋다고 해서 자전거 타고 와봤습니다. 규모가 좀 큰 편인 것 같은데, 그리고 자전거 도로도 잘 가꿔져 있는 것 같고, 그 사람들이 중간에 쉴 수 있는 곳도 좀 막 마련되어 있고, 아니 전망대인가 보네. 아, 오늘 그 낙화 축제가 있다 하더라고요. 가는 길이구나. 들어보니까 거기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가서 이번에 그 캠핑 행사 오신 분들도 많이 가실 것 같긴 하고 한데, 우리 집은 패스! 저녁에 뭐 옥상 불빛 축제인가? 정부 청사 옥상에 뭐 행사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신청을 해서 우리 가족은 저녁에 거기에 갈 생각입니다. 아, 여기 잘 꾸며 놓았네요. 딸하고 아들은 어릴 때 자전거 가르쳐 준다고 스파르타식으로 했습니다. 딸은 네 발 자전거에서 두 발로 하는데 한 3일 정도 적응 기간이 있었던 것 같고, 아들은 좀 더 걸렸는데 그때 막 울고 그렇게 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저렇게 여유롭게 타고 있는 거 보면은 대견하긴 합니다. 도심에 이렇게 나와서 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전거 타러 나갈 때 카라반 창을 열었었는데 지금 송화가루가 너무 심해서 좀 닫아놔야 될 것 같아요. 안에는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은 상태입니다. 카운티가 많이 있고 간간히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규모가 상당합니다. 여기는 카운티만 한 줄로 쭉 다 주차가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카운티 신형도 보이고, 어? 눈에 띄죠? 지음 카운티가 되겠네요. 지금 우연찮게 지금 봤는데 저기 유리 안에 새 집이 있습니다. 어떻게 지었지? 유리를 달기 전에 지었다고 하기에는 또 그렇고, 어떻게 날랐지? 이야.
3 hours later.
문화체육관광부 옥상에서 어떤 관람하는 게 있어서 예약을 해서 손가방하고 어두우니까 손전등 이거는 무료로 주시네요. 정부 부처 옥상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옥상을 꾸며서 자유 관람을 할 수 있게 그리고 시민들에게 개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건물 옥상을 이렇게 꾸며서 시민들에게 개방하는 거는 좋은 아이디어지 않나. 세종도서관 낮에 갔던 호수 야경입니다. 아, 멋지네.
부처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 말씀으로는 세종시 아파트가 지을 때 모양이 다 달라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종시에 있는 모든 아파트는 모양이 다 다르다고 하네요. 저는 세종시에서 그렇게 계획하는지 몰랐습니다. 옥상 위에 공연한다. 옥상 여기 구경하는 거는 여기서가 끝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을 저렇게 공연을 하고 여기서 옥상 구경 마치고 지금 초록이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처남이 세종에 거주하고 있는데 초록이 구경을 온다고 해서 다시 자전거 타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전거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이동하기 편리한 것 같네요.
Tomorrow.
진주 내려가기 전에 옆에 국립조세박물관이 있어가지고 거기 들렀다 가려고 합니다. 지금 다른 분들도 그렇고 많이 가셨는데 저희는 또 먼 길을 왔으니까 주변에 있는 이런 볼거리가 있으면 들렀다가 가려고 합니다. 이틀 잘 보내고 출발합니다. 날도 괜찮았고 그리고 세종시 구경하는 것도 그렇고 정말 좋았던 추억을 많이 안고 진주로 출발합니다. 도심 속의 캠핑, 색다른 경험이었고, 길이 뚫려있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가는데 선물을 안겨주셔가지고 노달님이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저 안쪽에 있어가지고. 넓은 공간에서 지내다가 이제 진주로 갑니다.
7.8km 앞 남세종IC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이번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다 못해 햇살이 따가울 정도로 자전거를 타고 다니기도 좋았고, 세종 도심의 모습을 다 볼 수 있지 않았나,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너무 즐거웠던 캠핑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렇지만은 캠핑이 다양한 분들이 또 참여를 하셨고, 그리고 전국에서 오셨기 때문에 또 색다른 경험과 그리고 또 대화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댕길교라는 캠핑 카페에 가입되어 있는데 거의 활동을 못하고 있다가 좋은 기회가 있어서 그 댕길교라는 카페로 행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제일 마지막까지 댕길교 운영팀 분들이 끝까지 남아서 주변을 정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카페를 위해서 많은 노력과 헌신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서 카페 회원분들을 위해서 너무 많이 애를 쓰신 것 같아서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이번 세종 도시 캠핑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